현재 놀라운 화제성으로 넷플릭스 일 위를 독주 중인 흑백요리사. 오랜만에 하는 요리 서바이벌 프로그램이라 가벼운 마음으로 봤다가 공개된 당일 바로 정주행을 하게 된 작품이기도 한데요. 기존의 요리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는 볼 수 없던 색다른 구도인 흑백요리사는 프로그램의 로고에서부터 흥미로운 점을 확인할 수 있죠. 각각 흑수저, 백수저로 나뉘어지기도 하면서 흑과 백에 서 있는 각 요리사의 얼굴처럼 보이기도 하는 흑백 요리사의 독특한 로고는 더욱 재미를 더해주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알고 보면 더욱 재미있는 흑백요리사 출연자들의 티엠아이를 함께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채소의 익힘 정도인 것 같아요.
예.
제가 마지막에 청경채 하나를 다 먹었는데 청경채의 익힘을 저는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네.
채소의 익힘이나 이게 모를 수 있는 그 디테일이 있어요. 고급스러움과.
구 년 전 올리브쇼에 등장했던 것 외에 티비 프로그램에는 전혀 얼굴을 비추지 않았던 안성재 셰프. 꽤 오랫동안 티비 프로에 얼굴을 비추지 않았던 그는 티비 프로에 출연하지 않은 이유가 우스개가 되는 것이 싫어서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흑백요리사 출연을 결정지을 때에도 많은 셰프가 인생과 자존심을 걸고 요리를 하니 웃음거리로 쓰이지 않아야 한다는 점을 제작진에게 확인한 뒤 흑백요리사에 나오게 되었다고 하죠. 특히 안성재 셰프는 힘든 외식업 상황에 그의 출연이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했다고 합니다. 안성재 셰프는 셰프라는 직업 외에 색다른 이력을 가지고 있기도 한데요. 미슐랭 쓰리스타에서 오는 압박감을 탈피하기 위해 복싱을 시작한 그는 아마추어 복싱 대회에서 우승한 이력을 가지고 있기도 하죠. 원래 고급 차량 정비사가 꿈이었던 그는 미군 출신으로 이라크 전쟁 파병을 간 경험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안성재 셰프의 남다른 디테일은 단순히 요리에서 그치지 않는데요. 모수를 운영할 당시 음식을 서빙할 때 서버의 움직임이 너무 어색하거나 부자연스럽다면 손님이 불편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손길 하나까지 부드럽고 아름다워야 하며 손님에게 편안함을 제공해야 한다는 이유로 서버에게 발레를 배우라는 제안을 했다고 하기도 합니다.
물, 물고기.
어.
물고기.
<laughs>
확, 확실하시네요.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그냥 맛있다고 표현하기 미안하다고 할 정도로 극찬을 받았던 에드워드 리의 요리.
오, 진짜 맛있다. 아, 그러니까 맛있다라고 표현하기 좀 미안한 맛이.
실제로 그의 출연이 알려지고 일각에서는 그가 평가를 받는 것이 아니라 평가를 해야 할 위치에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냐는 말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이천십 년 아이언 셰프의 우승을 거머쥔 그는 컬리네리 지니어스라는 요리 프로그램에서 고든 램지와 함께 심사위원으로 출연했으며
This busy man is an acclaimed chef, restaurateur, culinary director, and James Beard Award-winning author.
Hey, everybody.
칵테일 마스터라는 프로그램에서 역시 심사위원으로 출연한 전적이 있기도 합니다.
네, 나폴리 맛 피자님.
현재 흑백요리사 세미파이널에 진출한 나폴리 맛피아는 트리플 스타, 중식 여신 등 제작진이 부여한 닉네임과는 다르게 그가 직접 만든 별명인데요.
나폴리에 대한 이야기를 좀 담은 파스타를 좀 개발을 해서 준비를 했고요.
그가 자신의 정체성이라고 표현한 나폴리는 처음 요리 일을 시작한 곳이기도 하며 가게를 잠시 쉬게 되더라도 매해마다 방문하는 곳이라고 하죠. 또한 에스프레소 바를 운영하기도 했던 그는 아메리카노를 논커피라고 분류할 정도로 이탈리아의 진심인 셰프이기도 합니다.
철가방 요리사님, 너무 맛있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제가 마지막에 청경채 하나를 다 먹었는데 청경채의 익힘을 저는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너무 정확하게 잘 해주셨고.
마치 요리왕 비룡에 나올 법한 요리로 안성재 셰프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철가방 요리사. 흑백요리사 출연 이전에도 맛잘알로 유명한 성시경 가수의 유튜브에 출연했던 적이 있는 그는 고등학생 일 학년 때 중식당에서 배달일을 하다 학교를 자퇴한 이후 귀금속 공장, 한식당, 양식당 일을 하다 다시 중식당을 선택했다고 하죠. 존경하는 셰프는 여경래와 여경옥 셰프라고 밝힌 그는 스승이 없기 때문에 여러 식당을 다니며 맛을 재현하기 위해 애썼지만 자주 한계에 부딪히곤 했다고 하는데요. 그럴 때마다 두 분의 요리책으로 부족한 부분을 채웠다고 합니다. 흑백 요리 대결 중 흑과 백 모두의 탄성을 자아냈던 정지선 셰프의 설탕공예.
지선이는 곧 있으면 국내 일 인자 될 거야.
아, 그 정도예요?
그렇죠. 지선이가 당연히 짱이지.
여경래 셰프가 조만간 국내에서 일 인자가 될 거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은 셰프이기도 하죠. 이연복 셰프의 수제자라고 알려진 정지선 셰프는 실제로 이연복 셰프가 자신의 아들이 포함된 네 명의 제자 중 가장 인정한 셰프이며 자신의 제자가 아니더라도 중식업계에서 최고인 것 같다는 극찬을 하기도 했습니다.
주방에서 셰프보다 더 높은 게 있어요. 재료죠.
네.
자, 우리 먼저 재료 먼저 갖다 놓고 할 거거든요.
네. 네.
흑백 팀전 당시 승리를 이끈 주역인 최현석 셰프는 약 삼십 년의 경력을 가지고 있는 셰프인데요. 에드워드리, 안유성 명장님과 동갑이기도 하죠. 현재 나폴리 마피아와 마찬가지로 세미파이널에 오른 최현석 셰프의 레스토랑은 기존의 파인다이닝과는 다른 파격적이면서도 재치있는 요리와 색다른 요리명이 돋보이는 레스토랑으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요리 예능으로 너무나도 재미있게 보고 있는 흑백요리사. 화요일이 기다려지게 만드는 프로그램이죠. 그만큼 우승자가 누구일지 너무나 궁금해지는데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